자, 오늘 할 것은 뭐냐면은 여자 목소리로 사람들 속이기. 그게 제 주변 지인들한테 일단은 좀 재밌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고, 그리고 조회수 좀 나름 잘 나와가지고 이걸 이 탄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시죠. 우와, 선셋! 일단 일단 아, 세이지 세이지 세이지. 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저, 저 모르겠어요. 어, 아 뭐야, 씨.
피가 안 했어. <laughs> 당신 피 뺏겼어.
아니, 그래.
뭐야? 아, 잠시, 진짜 네카마를 만났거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뺏겼어요 지금 제 자리를. 어, 일단은 진짜 우리 팀에 진짜로 여자분이 계셨네요. 여자분인지 아니면은 네카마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네카마면 오히려 좋아요. 자, 한번 잘해봐요.
화이팅.
아, 이름 또 안 가렸어.
화이팅 화이팅.
아씨, 아이, 또, 또 친추 걸겠다 이거. 이놈의 인기란. 아, 아님 왜요?
아니, 뺏어가 놓고 왜요가 나와? 저기요, 선생님, 양심 있어요? 선생님.
님 성우예요?
와, 진짜 개재민이 같다.
방송하시는 분 같아요. 아, 이름 가려야 돼, 나 진짜로.
시장 발소리 시장 발소리.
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컷. 오케이. 아, 그래픽 좋다 이거. 신경 많이 썼나 보다. 우리 한번 체임버님 관전해볼까?
어허.
와우, 잘하시는데?
나이스.
어, 화이팅. 체임버님 화이팅. 아, 아깝다. 아, 그래도 그 재미들이 좋았어. 아, 지금 너무 성인들이랑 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 응.
이거 되나? 안 되나? 오, 나이스.
나이스. 우와. 어차피 공수교대네.
네.
아,
<laughs> 좋아. 네, 진짜 가위 너무 좋아, 이거. 이쁘지 않아?
님 네카마예요?
이거 봐. 아, 죄송한데 씨발 밑에가 안 딸려가지고요. 네가 만져봤어요? 왜 말이 좀 싸가지가 없네요? 죄송한데 진짜 여자한테는 진짜 싸가지가 없는 거거든요.
개웃기네.
죄송합니다.
어, 아이씨. 아니 어디야? 이거 온다.
아, 아, 야, 오지마, 야, 이렇게 꺼져라, 어?
오, 나이스 하나 더.
와우!
나이스.
이게 제 실력이죠. 보고 배우세요, 체임버님.
말 싸가지 없는 거는 진짜 배우면 안 될 것 같아.
나가 진짜 존나 없어.
체임버님 지금 실시간으로 내 유튜브 검색하고 있던 거였어?
나.
시, 감사합니다. 아.